고어둔 작은 방
Oh my God.
거기 내 모든
안녕하세요. 셜므입니다. 하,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분들을 리액션 하는 날이 오네요. 아, 저희 영원한 one pick, 바로 대한민국 넘버원 아카펠라 그룹 스윗소로우입니다, 여러분. 제가 스윗소로우님들 덕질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몇 년째더라? 기억도 안 나. 이제 한 십 년 넘어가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 <laughs> 진짜 해마다 열리는 콘서트 간 낙으로 제가 살았었는데 이번에 무려 아이유와 함께 작은 방이라는 곡을 냈습니다, 여러분. 스윗소로우가 이름이 달콤한 슬픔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정말 그룹 명에 딱 맞게 이게 달콤한 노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슬픈 노래도 많아요. 이번에 낸 작은 방이란 곡은 sorrow스러운 노래인데요. 콘서트 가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이 곡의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막 진짜 눈물 콧물 쏙 빼게 울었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다 일어나서 놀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한 콘서트입니다. 내가 근하게 살았는데, 나의 유일한 엔돌핀이었는데. 자, 그럼 아이유가 함께한 스윗소로우의 작은방 리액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아, 떨린다. 굉장히 차가운 느낌이 드는 게, 어, 겨울, 겨울이네요. 느낌이. 음, 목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작아두던 나의 방, 그 속에 내 모든 게 있지. 흔들렸던 청춘과 가난했던 나의 사랑도 풀지 못한 고민들, 살아있어 그저 살아가던 내 막막했던 지난 날.
영호 오빠 목소리 너무 좋다.
깊고 어두운 작은 방
Oh my God.
거기 내 모든 게 살았지.
아,
꿈을 꾸던 젊음과 나를 외면하던 현실들, 때론
우와, 음색 미쳤다, 아이유.
때론 죽은 것과 다름없던 그때의 나.
오! 아, 여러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필요 없어. 그냥 목소리가 중심이에요.
두려운데
여전히
아, 너무 좋다.
자꾸 좁은 나의 방 길을 잃고 멈춰버린 나의 맘.
아, 아, 이 음색, 이 음색, 이 느낌. 굉장히 딱 떠오르는 컬러가 회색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뭔가, 어!
좁고 여린 작은 방 그 속에 내 모든 게 있지. 미쳐있던 한 사람 오지 않던 그대 답장과 뭣도 아니었지만 그 무엇도 될 수 있었던 내 그 꿈결 같은 지난 날.
가사, 가사. 어.
이젠 어떡하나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젠 어떡하나요? 아무것도 잡히지.
홍진 오빠.
이젠 어떡하나요? 갈 곳을 잃어버린 지금의 나. 주저앉지 마, 포기하지 마. 이제 누가 날 위로해줄까? 난 여전히 두려운데
음.
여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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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고 좁은 나의 방
아.
길을 잃고 멈춰버린 깊고 어두운 나의 방 그래도 내 마지막 남은
자꾸 좁은 나의 방 길을 잃고 멈춰버린 나의 맘.
음.
소주가 어디 있었을 텐데. 이거 진짜 아, 오늘은 한 잔 각이다. 한 잔 각이야. 난 진짜 오라버니들 이런 곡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게 그 오라버니들 곡 중에 몇 곡이 이런 곡이 있어요, 여러분. 진짜 다 필요 없고 only 목소리. 나지막하게 시작했다가 굉장히 웅장해지는데 그 웅장한 게 배경음악이 아니라 진짜 그냥 only 목소리. 목소리 하나. 화음. 그걸로 진짜 심장 꽉 쥐어주면서 숨도 못 쉬게 웅장했다가 한순간에 탁 풀어지면서 엔딩을 맞이하는 곡이 있는데 지금 아이유 부분도 그렇고 진짜 그냥 딱 목소리, 그러니까는 가사가 귀구녕에 팍팍팍팍 꽂혀. 이거 작사 작곡을 영우 오라버니가 하셨어요. 영우 오라버니께서 편곡까지 다 하셨는데 가사를 보면 여러분 자꾸 좋은 나의 방은 반복이 되고 그 뒤에 나오는 가사는 다 틀려요. 중복되는 데가 없어. 가사가 너무 너무 공감이 돼요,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았던 부분이에요, 여러분. 저는 아이유 부분이 제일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 부분. 나를 외면하던 현실들. 때론 가득했었고 때론 죽은 것과 다름없던 그때의 나. 하... 오늘 한잔 각이야. 이거 먹고 자야 돼. 이번에 피처링 해주신 아이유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 진짜 음색 어떡할 거야. 맨 처음에 영우 오라버니 파트 딱 끝나고 잠깐 쉬었다가 아이유 목소리 딱 시작하는데 와, 그 예전에 성시경님이랑 듀엣했던 거 있어요. 그대네요였나? 그 곡이었는데 약간 그 느낌도 나면서 왜 아이유 아이유 한지 알 것 같아. 음색 진짜 음색 장난 아니다. 미쳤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끝부분 정도에 제가 소리 질렀잖아요. 그게 왜 그랬냐면 아 이게 지금 발매된 지 몇 시간 안 돼가지고 제가 이 노래를 몇 번 못 들어봤는데 뒷부분에 그 굉장히 고음으로 지르는 부분이 있어요. 그 제가 지금 듣기로는 아마 우진 오라버니 같은데 아, 또 발라드 듣고 이렇게 소리 지르긴 또 처음이네. 저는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지금 느끼는 이 우울한 감정을 왜 그런지 원인을 못 찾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우울하고 너무 슬픈데 그 이유를 저도 몰라요. 아무 일도 없는데 그냥 갑자기 그럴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는 저희 이런 정을 정의시켜준과 동시에 해소시켜주는 게 스윗소로우 노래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